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테드입니다. 썸네일을 보고 제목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에 모바일 게임이 진짜 할 거 없죠. 저도 이제 할 게 없어서 이것저것 조금 건들고 있는 상황인데, 모바일 게임 채널을 운영을 하는 사람으로서, 그래서 오늘은 좀 정리를 좀 개인적으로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좀 듣고 싶어서 제가 최근에 좀 건드리고 있는 게임을 좀 하나하나 언급해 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부터 바로 가시죠. 오케이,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게 된 게임 바로 클래시 오브 클랜에 들어왔습니다. 겸사겸사 재밌어서 좀 시간 때우기 용으로 좀 하고 있고, 어차피 접속을 많이 안 해도 자원이 수급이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끔 뭐 업데이트나 이런저런 컨텐츠를 뽑기에도 괜찮아서 제가 야금야금 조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접으신 분들은 복귀를 하셔가지고 지금도 굉장히 조금 최상위권은 아닌데 중간 정도는 유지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잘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좀 해봐드렸고요. 저도 지금도 야금야금 좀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두 번째는 바로 모바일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요즘에 제가 브롤스타즈 컨텐츠를 거의 안 올리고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를 좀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확실하게 좀 느낀 거는 같은 패턴으로 게임을 계속 뛴다고 해도 항상 상황이 여러 가지 상황이 나오다 보니까 질리는 게 굉장히 좀 덜합니다. 그리고 모바일 게임 특성상 과금을 하면은 내 계정이나 내 캐릭터가 세져서 무과금인데도 불구하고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 상위권에 치고 올라올 수가 없는 시스템이 굉장히 많죠. 모바일 게임 특성상. 근데 모바일 배그는 현질을 해도 뭐 이동속도 증가, 뭐 공격력 증가 이런 시스템이 전혀 없기 때문에 글로벌적으로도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분들의 모바일 컨트롤이 지속해서 발전을 하고 있고, 뭐 two finger, four finger, 뭐 손가락 6개로 뭐 식스 핑거, 심지어는 한 손으로 패드로 플레이하는 영상도 제가 봤는데 굉장히 갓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봤을 때 현재 나온 모바일 게임 중에서 제일 갓게임이라고 생각이 들고, 상위 랭커분들이 이제 핵쟁이들이 많아서 그것만 처리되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무래도 국내에서는 PC 문화가 자리가 잡혀서 모바일 게임이 PC 게임 후속작으로 같은 게임이 등장을 하면 아무래도 조금 비교질 해가면서 조금 깎아내리는 게 있는데, PC방 문화나 이제 PC 보급률이 떨어지는 나라에서는 이 모바일 배그 같은 게임이 굉장히 좀 갓게임으로 취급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강력 추천을 해드립니다. 오케이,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클래시 로얄입니다. 클래시로얄 뭐 갓게임이죠. 아쉬운 거는 아까 모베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현질로 이제 격차가 벌어지는 시스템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재밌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 레벨빨 뭐 이런 프레임이 상당히 좀 많이 씌워져 있죠. 팩트기도 하고요. 하지만 제가 발전하는데 굉장히 좀 도움을 준 게임이고 세계적으로 글로벌적으로도 인정을 받은 잘 만든 게임이라서 업데이트나 이런 것도 조금 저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오케이, 네 번째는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바로 오늘도 우라라. 저 이거 아직도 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바빠서 많이 못하고 있는데 이게 4명이서 한 파티를 이루어서 스킬을 조합을 한 다음에 클리어를 해 나가는 방식의 게임인데 개인적으로 이 게임을 안 해보신 분들에게 굉장히 좀 강력 추천을 합니다. 재밌고 무과금 분들에게 특히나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2019년도 제 채널을 이끌어줬던 바로 브롤스타즈입니다. 저는 요즘에 플레이는 실질적으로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 전투 기록도 보시면은 마지막 플레이 한 게 10일 2시간 전, 플레이가 마지막이네요. 지금 보면은. 개인적으로는 기반이 슈팅 게임이라서 굉장히 좀 쉽게 금방 질리는 경향이 굉장히 좀 심하죠. 브롤스타즈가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수많은 이제 한국, 글로벌, 세계적인 대기업에서 뭐 중소기업, 뭐 인디게임 하시는 분들도 슈팅 게임은 이제 게임 기반에서 이제 망했다, 할 수 없다, 더 이상 게임을 만들 수 없다라는 인식이었는데 그거를 반전으로 만든 브롤스타즈가 굉장히 좀 화제가 됐었죠. 이제 성공을 하고 지금도 잘 나가고 있는 게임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다섯 번째는 2019년도 테드TV를 좀 이끌어줬던 브롤스타즈를 좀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는 제가 최근에 제 친구가 이제 개발자인지 아니면은 무슨 직책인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이제 베타 테스트 개발자 서버를 받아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렸던 카운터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리고 이런 캐릭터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게임 특성상 좀 뭐랄까, 요즘에 모바일 게임은 팀 게임 그리고 경쟁 게임, 서로 싸우고 헐뜯고 이런 게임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 혼자 진짜 게임다운 게임을 저 혼자 느껴보고 싶어서 시작을 좀 해봤는데 뭐 계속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느 정도 그냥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조금 현 상황에서 희소식이죠. 이제 모바일롤이 곧 등장을 할 겁니다. 저는 날짜를 대략적으로 들었는데 이게 100% 정확한 건 아니고요. 이게 건너 건너 통해서 이제 뇌피셜로 좀 들은 거기 때문에 제가 PC롤을 최근에 좀 업로드를 하면서 롤을 좀 적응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뭐 다들 아시겠지만 모바일 롤에 나오는 챔피언이 굉장히 좀 적어요. 네, 대략적으로 36마리, 이게 100% 확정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캐릭터들이 모바일 롤에 아마 등장을 할 텐데 많은 분들에게 소개를 잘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좀 PC로 사전 연습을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뭐 PC로 뭐 플래티넘이나 뭐 다이아 찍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모바일 롤을 위해서 연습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그 롤토체스랑 레전드 오브 룬테라 카드 게임이죠. 네, 이렇게 굉장히 좀 라이엇에서 여태까지 PC 롤 딱 한 게임만 성공을 했고 화제성이 됐었는데 다른 게임이 없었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걸맞게 이제 다양한 게임을 서비스한다고 이야기를 들었던 담당자분의 말씀이 좀 기억이 나는데 대박 났으면은 좋겠고요. PC 리그 오브 레전드에 이어서 모바일도 각종 게임이 성공했으면 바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게임은 상당수의 어떤 모바일 게임 장르를 떠나서 상위권 티어는 항상 20대 초반 그리고 성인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하시는데 아무래도 최하위나 중간 정도 기반을 잼민이들이나 급식들이 깔아주기 때문에 유저 기반 수를 어린 친구들이 이제 영상 소비 컨텐츠를 좀 상당히 좀 많이 하죠. 그래서 저도 지금 좀 애를 먹고 있어서 이래저래 채널에 좀 변화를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추구하는 방향이 장기적으로 또 진행이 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언급드린 게임에서 궁금한 점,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게임은 이렇다 저렇다 라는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많은 분들이 댓글을 보는 재미도 있기 때문에 더 영상이 살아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 반대로 이러이러한 게임은 컨텐츠로서도 좀 괜찮을 것 같다, 테드 형한테 좀 추천하고 싶다라는 게임이 있으면 댓글이 많이 달리거든요. 뭐뭐 이제 컨텐츠로 빼달라고. 네, 애매해서 제가 진행을 안 한 케이스가 대부분인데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하루하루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컨텐츠 제공하는 테드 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굉장히 좀 심각하게 번지고 있는데 항상 자기관리 잘 하셔야 된다는 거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저녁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